용인 중앙시장 도착. 위에 지붕이 있어서 비 와도 뭐 괜찮겠다. 일찍 오기도 일찍 왔네. 지금 8시쯤 됐잖아. 오, 이 떡 맛있겠다. 이 떡 봐. 야, 이 떡 너무 맛있겠는데. 이걸 어떻게 지나치지? 너무 맛있겠어. 아, 이 떡집이 쫙 모여있네. 이 도로 밑으로 쫙 있나 봐. 양쪽으로 이 개천을 끼고 이게 200m나 쭉 장에 있단다. 와, 종류가 많겠네. 아우, 모시 송편 맛있겠다.
지금 오늘은 <laughs> 모시 송편이 없고요. 견과류 모찌하고 인절미 찰떡이에요.
아, 이거 인절미 찰떡이에요. 어머나 어머나.
네.
이거 그거자, 두텁떡. 옛날에 임금님이 먹었던.
네. 네네네. 이거 호두도 엄청 많이 들어요. 꽉 찼어요. 쑥 찰떡이에요, 얘는. 얘는 모시.
그러게. 여기 만두 나왔다. 야, 이 집이 그 만두다. 이 집 만두가 저번에 김포 가가지고 내가 못 샀던 만두다. 그 아저씨네.
그래?
아이고, 그거는 그 난리인데 여는 사람도 없네. 한참 걸어왔는데도 아직이다.
그러니까.
저기 뭐가 지나가. 지상철인가 봐.
아, 그건가?
나 대구에서 지상철 봤는데.
대구에서 나도 타봤어.
시장 한 바퀴 싹 돌았으니까 일단 먹방 시작해 보십시다. 묵사발 먹겠습니다. 참기름 냄새도 솔솔 나고 오이랑 김치랑 씹히니까 식감도 좋고. 나물이 너무 싱싱하다. 이거 봐라, 열무. 너무 부들부들해 보이지? 그래, 직접 드시려고 한 거니까 무공해겠지.
걱정받아. 난 여기가 자리요.
아, <laughs> 5,000원짜리 하나 주세요.
하나?
하나요?
하나 가서 뭐했냐?
두 개는 사야 안 되나?
그러니까.
두 개 주세요, 두 개.
두 개는 줘야지. 무궁해야 진짜 비료도 안 주고 이렇게 해갖고.
국물 자작자작한 김치 담궈가지고 국수 말아 먹으면 좋겠다.
그래서 좋아.
감사합니다. 물에 담궈서 쌈 싸 먹는 미역 줄기인 거예요?
다시마.
다시마? 아, 다시마를 채 써서.
다시마는 진짜 몸에 좋은 거니까 이렇게 쌈 싸가지고 드시면은요 정말.
야, 아니 맛있네. 그리고 조리법도 간단하네.
엄마도 변비 있으신 분들한테 간단해.
응, 맛있어.
찬물에다가만 담그시면 돼.
저녁에 먹으면 진짜 살 빠지겠네. 나 살 빠지면 어떡하니?
빠지면 좋지.
또 이뻐지면 어떡하니?
난 요 똥배만 빠졌으면 좋겠어.
<laughs> 야, 돈 10,000원에 똥배 빠지고 뭐 빠지고 뭐. <laughs>
아, 김에다가 이렇게 싸서 먹으면 되는구나.
맛있네. 괜찮네.
김에 싸 드시면 별미고 또 깻잎 같은 거 있으면
김에다가.
네.
깻잎 같은 거 한 번씩 싸 드시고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음.
끓는 거 봐. 너무 맛있게 보여.
정말 맛있어요.
이거 추어탕, 이건 선지국인 것 같다.
어떻게? 5가지예요. 다슬기, 육개장, 한우 사골, 곰국 다 여기서 직접 끓이는 거예요.
아, 그러네. 야.
이거 바로 드셔도 돼요. 예, 지금 막 푼 거니까.
네.
강남 신세계백화점에서 하다가 이리 왔어요.
아, 그래요?
다슬기도 하나 살까?
다슬기도 맛있겠다.
네, 그건 다슬기.
요거도 하나. 예.
네, 그것도 하나 주세요.
아, 하나 더요? 네, 국내산이 아니면 500% 환불해 드립니다.
어머, 사장님이 이렇게 자신감 있으니까 너무 맛있을 것 같아.
아유, 제가 <laughs> 1인자, 1인자.
<laughs> 아, 네.
네, 드셔보시면 알아요. 네.
감사합니다.
네. 김명숙님 맞아요?
이거 먹고 싶어서 샀어.
어.
7개. 이 와중에 또 이거를 또. 어떤 네가 승리했다. 있잖아.
음.
좀 이따 여기 또 흘린대.
그러니까.
레파토리가 똑같다. 옥수수 가루로 했다.
어.
풀빵 타임. 오, 옛날에 먹어봤던 거라 맛있다. 맛있다. 진짜 풀빵 별로 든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맛있냐? 아까 떡에서는 우리가 진짜 잘 참았다. 근데 여기 와서 무너졌네.
그래도 이 정도는.
시장 나서 이 정도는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먹을 거 천지라 가지고 온통 지뢰밭이다. 다음에 또 뭐 없나 가볼까? 오, 족발을 막 현장에서 삶아내네. 얼만데 미역은?
하나 4,000원.
괜찮다.
미역 진짜 맛있어요, 이거.
딱 봐도 맛있게 보이네요.
1,000원이요? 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도너츠다.
어서 오세요.
와. 야, 우리 꽈배기 하나 먹자. 인간적으로.
드릴까요?
꽈배기 얼마예요?
하나 1,000원씩 해야 다.
선생님 두 개만 주세요. 커피 사장님 찾으러 다녔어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 2잔 주세요.
네.
네. 얼마예요?
4,000원.
네, 감사합니다. 커피집이 view 맛집이네.
아, 여기 크다, 시장이.
진짜 크다. 그리고 재밌어.
음.
아, 아이스 아메리카노 수혈 들어가니까 막 정신이 벅 돌아온다.
그러니까, 그래도 이거 먹어줘야 돼.
먹어줘야 돼. 오, 너무 맛있어. 커피가 원래 이렇게 맛있었나? 니캉 내캉 오늘 탄수화물 폭탄이다.
그러니까.
맛있다 근데. 야, 뭐 스트레스가 다 날아간다. 먹자.
아, 맛있어.
<laughs> 꽈배기예요. <laughs> 이게
응.
반죽이 좀 특이한 것 같다.
음.
뭐라 카노? 쫄깃쫄깃한 거보다 우리 도너츠 중에 이렇게 씹으면 싹 녹는 거 있지?
아, 어. 어, 어.
안에 안고 들어가. 그런 맛이다.
아.
입에 설탕 좀 발라줘야 돼. 다음 코너는 뭡니까? 좀 슬기롭게 지나치자. <laughs>
아, 지금 놓고 있어.
이 집 옥수수는 뭐 특별하나 봐. 줄 서서 막 사네.
다 이체 했어요. 24,000원.
고소한 냄새 막 터져 나온다, 터져 나와. 나한테는 너무 난이도가 높아. 10시다. 남들 나올 시간에 우린 간다. 우리 지금 단순당을 너무 많이 먹었어. 이거 오이로 빨리 수혈해줘야 돼. 입맛은 막 옛날에 먹던 거 꽈배기 막 이런 거 막 땡기는데 몸에서는 있잖아. 아, 그래도 뭐 우리가 맨날 먹는 거 아니잖아. 기분 좋게 먹자. 오꾸마 운전 실력 많이 늘었다. 오늘 그 용인 오일장은 일석 몇 조냐 하면 오꾸미 연수도 했고 운전, 그리고 시장 구경도 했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고 그리고 행복했잖아. 그럼 일석?
사줘.
<laughs>